검찰 특수부는 어떤 사건을 다루는 부서인가요? 검찰 특수부는 일반 형사사건과 달리 국가적 사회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형 범죄를 수사하는 부서로 주로 부패범죄, 권력형 비리, 경제범죄 및 대기업 관련 불법 행위를 다룹니다. 특히 공직자의 직권 남용, 기업의 대규모 횡령 및 배임, 정치인과 공무원의 금품 수수 등 조직적이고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범죄를 추적하는 것이 주요 업무입니다. 특수부의 수사는 광범위한 자료 분석과 압수수색을 수반하며 필요시 강제 수사 절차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일반 형사사건보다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므로 금융회계 분석, 국제거래 내역 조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한 특수부의 수사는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어 정치적 논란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며 이로 인해 수사 과정에서 절차적 정당성이 강조됩니다. 만약 특수부의 수사 대상이 된 경우 사건의 복잡성과 수사의 강도를 고려하여 신속한 법적 대응이 필요하며 변호인과 협력하여 조사 대응 전략을 철저히 준비.